아멘. 네, 오늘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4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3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오늘은 14장 10절부터 20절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겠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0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10절부터 한 절씩 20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0절부터 읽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완악하게 바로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그들 뒤로 옮겨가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구약 성경에 물론 어제지만 월삭이라고 하는 매월의 절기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을 이제 우리말로 바꾸면 새날, 매달 첫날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기도회로 지키는 의미로 오늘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고, 오늘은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분이라고 하는 제목 가지고 본문에 있는 교훈의 말씀 세 가지로 바꾸고 또 적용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저는 이제 성경을 읽을 때 뭐 지금 최근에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지만, 그래서 이제 이달에 표로 여기 나오지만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오늘 본문 속에 있는 것을 2월 달에 우리의 주시는 이제 표제의 말씀으로 설정할 정도로 저에게는 오늘 본문을 읽을 때 하나님을 만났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을 저는 몰랐거든요. 저한테 가르쳐 준 사람도 없고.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행하시고 또 대적들을 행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대우했는가, 원망 불평을 거듭하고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죽겠다 씨, 막 이런 마음으로 그러니까 믿음 생활을 하든 불신의 삶에 살든 하나님 없이 살았던 그 모습을 적나라하게 저를 발견하고 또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이 결국은 마른 땅으로, 또 오늘 본문 뒤쪽에 보면 하나님의 사자가 뒤쪽으로 다 옮겨가니까 구름 기둥도 뒤로 가서 저쪽과 이쪽이 탁 확연하게 구별되는 신 불신 간의 저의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 before after가 확실히 바뀌어지는 역전의 상황을 한눈에 다 보여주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었어요. 그게 제 기억 속에 정말로 지워지지 않을 정도의 강렬한 인상을 준 말씀이 오늘 본문 출애굽기 말씀이에요. 창세기를 펼치고 있다가 이제 출애굽기 와서 가장 스펙타클하고 가장 아주 다이내믹한 내용, 그러면서 하나님과 나 자신을 보게 하셨던 그 본문의 구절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의 말씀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일로 당신의 영광을 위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일로 당신의 영광을 위해 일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출애굽기 14장 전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처음으로 큰 위기를 맞는 장면이에요. 바로 홍해 바다입니다. 홍해 바다에서 애굽 군대 뒤에서는 추격을 받아서 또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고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 진퇴양난의 위기, 사면초가의 상황, 그걸 겪는 장면이에요. 아직 출애굽의 감격이 채 가시지도 않은 상태. 그러니까 출애굽에 얼마나 흥분된 상태였겠어요. 밤중에, 어제 설교도 온전히 못했지만 밤중에 하나님이 이집트 사람들의 집에 모든 가축과 장자들이 죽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일이 없고, 그러니까 온 이집트 땅에 곡소리가 막 애곡하는 소리가 울부짖는 소리가 나는데 자기들은 아무 일도 없이 어린 양을 잡아먹고 이제 무교병을 먹고 이제 출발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격적이었겠어요. 총도 없고 칼도 없고 싸운 적도 없는데 우리는 이기고 그래 이제 막 그랬는데 갑자기 위기가 닥친 겁니다. 참으로 괴롭고 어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쓰라리고 또 한편으로는 황당하고 어이없고 오늘 본문을 쭉 색깔이 그렇지만 두려운 상황이에요. 1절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의도적으로 명령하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만드신 것 같아요. 이런 장면을요. 정상적인 진로는 블레셋 지역의 왕의 대로 킹스웨이가 있어요. 그 15일이면 보름이면 바로 직통으로 약속하신 땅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거기에 그렇게 적어놨습니다. 13장 17절로 18절에 이미 힌트를 주셨는데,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다 그랬어요. 왜 그랬냐?
백성이 전쟁을 하면 마음을 돌이켜서 애굽으로 돌아갈까 걱정하셨단 말이에요. 그러고는 광야 홍해길로 백성을 인도하심에 그랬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몰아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성적으로는 이해하기 좀 어려운 그런 부분입니다. 하나님이 해필이면 빨리 뭐 보내가지고 약속의 땅에 백성들 좋게 그냥 들어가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그렇게 몰아놓고 14장에 와서 보니까 비하히롯 앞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또 명령을 하세요. 그곳은 바로 코앞에 홍해 바다고 양옆으로는 죽음의 사막과 산이 가로막혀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만일의 경우 적들이 뒤에서 쫓아온다면 꼼짝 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막다른 곳이에요. 피할 곳이 없는 최악의 장소예요. 전술적으로 보면 이건 최악의 장소입니다. 예, 우리가 알고 있는 봉오동 전투나 뭐 등등 일본군들이 이런 데서 다 당한 거예요. 실제로 모세는 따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왜 그런가? 그는 왕궁에서 40년간 지리학을 공부 다 했다 이 말이에요. 모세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미디안 광야로 쫓겨난 후에도 또 40년간 양을 치면서 이 지리를 다 꿰뚫고 있었을 거예요, 실제로. 그러므로 모세 입장에서는 이거 뭐 어리석은 선택지라고 미리 다 알고 있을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따질 수도 있는 상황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 따질 수 있는, 한번 따져볼 만한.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가 다 지금 내용을 다 아시다시피 애굽 군대를 괴멸시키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마른 땅으로 큰 권능의 역사로 초월적인 홍해 기적을 통해 이렇게 인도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자기 백성을 더 확실하게 인도하시는 장면을 연출하셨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더 자세히 제가 여러 가지 제 나름의 통찰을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것은 금요일 때 이전 2주 전에 한번 말씀드린 바가 있고, 그래서 오늘 본문 여러분 간략하지만 우리가 받을 교훈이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 이성 또 합리 이런 생각을 다 뛰어넘어 역사하십니다. 그렇게 영광을 받으시고 거기에 지금 홍해 바다를 넣어서 여러분 홍해 기적을 일으키시고 또 광야에서 40년간 하나님의 군대로 또 무장시키시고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큰 뜻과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목적을 갖고 이렇게 인도하셨다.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최악의 악조건 속에서도 하나님께 따지면 안 됩니다. 원망 불평하면 안 돼요. 그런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해야 하는 것이에요. 또 그 속에 깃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이해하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믿음으로 발걸음을 걸어야 한다 이 말이에요. 그 속에서 악인들은 하나님을 끝까지 대적하다가 어떻게 멸망한지 우리가 보고 경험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에요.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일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시며 일하신다는 것 한순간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걷는 인생의 발걸음, 신앙의 발걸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온전한 믿음은 보이는 것에 일희일비하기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묵묵히 참고 기다립니다. 온전한 믿음은 보이는 것에 일희일비하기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묵묵히 참고 기다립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 다 한 줄로 믿음으로 규정한 이 성경의 구절이 히브리서 11장 1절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그러잖아요. 그 말은 미래의 그림을 미리 지금 그려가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묵묵히 참고 기다린다 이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말이죠. 여러분, 오늘 10절 앞부분에 바로의 군대가 착착착착 도착했어요. 이스라엘 백성 내보낸 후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후회를 합니다. 우리의 이 노력 봉사하던 이 노예들이 한꺼번에 200만 명이 사라졌어? 이 손해 아니야? 조금 전에 장자가 죽은 거 하나님이 큰 권능의 역사 일으킨 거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추격대를 조직해서 특수병거 선발대 600대 그리고 애굽의 모든 병거를 싹 끌어모아가지고 총동원 했습니다. 군사력을 마치 북한이 막 노동적위대까지 막 학생들까지 다 동원해가지고 추격대 한 것처럼, 핵미사일은 기본이고, 여러분 이런 느낌으로 장자재앙의 고통에서 숨 돌릴 만한 여유가 생기자 막대한 200만의 노동력 상실의 눈앞의 문제를 보게 된 거예요. 그들은 자신들이 아무리 큰 신을 동원하고 아무리 큰 군사력을 동원해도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한낱 웃음거리에 지나지 않을 뿐이었다. 이런 걸 잊어버린 겁니다. 자신들의 힘과 군사력에 도취되어서 하나님의 위대한 권위에 도전하고 다시 지금 추격조를 편성해서 추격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노동력으로 잡아서 끝까지 종살이 시키려고. 여러분, 이게 사탄의 집요함이 아니겠어요? 지금 사탄은 완전히 지금 자기 수하에 있는 백성들이 교회로 또 하나님께로 <clears throat> 나가는 거 그 끝까지 추격합니다. 그래서 오늘 10절이 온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또 어때요? 추격해오는 애굽 군대가 자신들 뒤에 이제 심히 두려워서 여호와께 이게 부르짖는 게 이게 기도가 아닙니다. 이게 원망이에요, 원망. 지도자 모세에게도 원망해서 애굽에 매장지가 없냐? 왜 이끌어냈냐? 이거 뭐 왜 광야에서 죽게 만들었냐? 차라리 애굽에서 죽는 게 안, 종살이가 안, 거기서 섬기다가 죽는 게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지 않냐? 막 따집니다. 이유 있는 항변이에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 그런데 하나님 빼면 이유가 있고 하나님을 집어넣으면 하나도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계획이 계시기 때문에. 예, 전쟁을 해보지도 않았고 변변한 무기도 없고 훈련도 받아보지 못했고 더군다나 수많은 아이와 여자들 그리고 노인들과 가축들, 여러분 오도 가도 못하고 사면초가 상황에 애굽 군대를 더욱 막강하게 막 거대한 먼지를 일으키면서 추격해오자 눈이 뒤집힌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럴 수 있습니다. 우리도 현실만 보면 언제든지 눈 뒤집히고 언제든지 감정 뒤집히고 그래서 원망불평 나오고 사방팔방이 다 막혀 인간적인 노력을 하다가 결국은 영적인 지도자 뭐 하나님 다 잊어버리고 옛날 죄 노예로 살던 때가 더 좋아 보이고 타협하고 뒤로 넘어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두 번째 교훈을 이렇게 정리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의 눈을 떠야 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여러분 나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 지금까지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으로 출애굽을 이끄셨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며 동행하고 계신 거, 그걸 잊어버린 거예요. 이집트 백성들만 잊어버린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데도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 하나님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2월달에 이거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 하나님을 표제로 여기 붙인 겁니다. 여러분, 오히려 이때 온전한 믿음으로 보이는 것에 일희일비하기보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이집트의 땅에서 겪은 것처럼 여기 홍해 바다에서 그래 한번 묵묵히 참고 기다렸어야 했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15절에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왜 못 기다리고 이렇게 요도방정을 떠냐, 이런 느낌으로 호들갑 떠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호통치듯이 말씀하고 계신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은 친히 크신 권능과 역사로 추격하는 사탄의 세력을 제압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차라리 가만히 있어야 될 때가 있는 것이에요. 호들방정 떨고 호들갑 떨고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내가 내 인생 내 뭐 이러고 막 온 말이라고 다 해버리면 곤란한 겁니다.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온전한 믿음을 구하십시오. 그래서 보이는 것을 일희일비하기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묵묵히 참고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홍해 바다 같은 한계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사람 앞에 홍해 바다는 갈라지게 될 것입니다. 홍해 바다 같은 한계 상황에서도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사람 앞에 홍해 바다는 갈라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 앞에 작거나 크거나 홍해 바다가 항상 찾아옵니다. 15절에 모세까지도 오늘 본문에 보면은 색깔이 그래요. 막상 바다를 갈라야 하는 결정적인 순간에 모세도 그냥 앞으로 나가는 게 주저거려요. 그리고 뭐 할 수 있는 게 내가 뭐 기도밖에 더 있나. 그리고 믿음의 발걸음은 행동으로 내 보이지 않고 그냥 기도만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기도가 뭐 행동이다 하면 할 말이 없죠. 근데 하나님은 이미 뭐 지금 하나님은 지금 속이 좀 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15절에 니 어찌 내가 부르짖고 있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저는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여기 줄 꺼놨어요, 성경에도. <clears throat> 그래서 제 인생에 제 신앙의 F B4는 여러분 요걸로 결정났어요. 그래서 저는 제 인생에 성경 읽고 하나님 만나기 전에는 여러 가지 다른 생활 신조도 있고 또 비전도 있었지만 나아가는 신앙으로 제 지금까지 저는 제 인생의 비전이 나아가는 신앙이에요. 나아가는 신앙, 전진하는 신앙이다 이 말이에요. 전진. 그래서 이걸 참 좋아합니다. 앞으로 나아가게 할 때 저는 뭐 할 거냐를 항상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스라엘 자손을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그리고 16절 이하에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제 손에 펜이 있든 제 손에 총이 있든 제 손에 뭐가 있든 하나님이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뭘 하라 그러면 그게 기적을 일으키는 도구가 될 줄 믿고 저는 그렇게 이제 살기로 결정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자 백성들은 마른 땅으로 건너고 애굽 군대와 병과 마병은 몰살 것을 하나님께서 예고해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그 사실로 애굽인들이 하나님을 비로소 여호와인 줄 또 한번 깨닫습니다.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를 하나님은 뒤로 옮기시면서 구름 기둥도 앞에서 뒤로 옮겨서 경계를 지으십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믿음의 영광입니다. 꼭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먼저 홍해를 갈라놓으시고 건너가게 하신 게 아니고 먼저 앞으로 가게 하시고 그 다음에 홍해를 갈라 놓으셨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 믿음으로 걸어갈 뿐이지 하나님이 뭐 갈라놓지 않으셨나? 왜 홍해바다가 있게 하셨나? 이렇게 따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지막 여러분 결론의 말씀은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도 눈앞의 상황에 일희일비 말고 믿음과 하나님의 역사를 신뢰할 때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보여야 할 때입니다. 믿음을 갈라질 기미조차 없는 바다를 향해 힘차게 걸어가는 믿음, 보여야 할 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전준웅 선교사님하고 제가 믿음으로 만나보면 그분이 그런 삶을 산 거예요. 어제 그렇게 간증한 겁니다. 예, 뭐 먹을 거 한 조각밖에 없어도 미얀마에서 지금 7년째 그런 삶을 산 거예요. 그랬더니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눈으로 보면 몰살할 수 있는 큰 홍해바다 같은 문제지만 우리는 우리 앞에 모든 홍해바다 같은 문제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역사가 될 수 있다. 그런 믿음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며 믿음으로 뚜벅뚜벅 한 발 한 발 걸어가야 합니다. 나아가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여러분, 마태복음 17장 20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너희 믿음이 기적이 왜 안 일어나냐? 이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다 하셨어요. 믿음으로 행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 들린 아들 치유를 위해 나온 아버지에게 예수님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하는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12절 13절에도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제 승천하시기 앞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그랬어요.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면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제 가시고 내가 보혜사를 보내줄 것을 예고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성령의 능력은 그냥 뭐 이렇게 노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보다 더 큰 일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로 하나님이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꼭 기억하고, 그리고 우리가 빌사일삼 아시잖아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믿음으로 오늘도 여러분 홍해바다 같은 한계상을 뚫고 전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